전경련 복귀, 이제 또 재벌들까지 이제 날뛰는 거 완전 이거는 그냥 반동이야, 반동. 흔히 얘기하는. 전경련이 지금 바뀐 거 있습니까? 전경련을 또, 또 부활시켜서, 자, 삼성전자가 이따 얘기했는데 정경유착 나오면 탈퇴한다? 자, 내가 하나 조건 줄게요. 와이티엔이든 엠비씨든 케이비에스, 이티비든 쪼개가지고 전경련 재벌의 이 앞잡이 신문인 한국경제가 그거 먹었다. 그럼 그거 백 퍼센트 정경유착이잖아. 그럼 삼성은 그거 탈퇴해야 될 겁니다. 전경련 또. 삼성 이제 또 윤석열 밑에 기어 들어오는데 윤석열 정권 올해 안에 끝나면 이재용이 또 감옥 가요. 또 감옥 가. 이재용이 윤석열 밑에서 또 아첨아부하다 걸린 거 또 감옥 가고, 우리가 지금 아직 공개 안 한 사안이 하나 있는데 에스케이티가 계약서 위조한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삼성이 증거 조작한 사례가 지금 잡혀 있어요. 이재용, <laughs> 이재용이 감옥 또 갑니다, 이거.